안녕하십니까? 체형교정 컨설턴트 오성호입니다. 좌측 모델의 측면 체형은 윗팔이 신체 중심에서 과도하게 뒤로 넘어가 있고, 후면에서 본 체형은 견갑골 사이가 너무 가까워지면서 들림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체가 신체 중심에서 뒤로 기울어버리는 스웨이 백 현상과 동시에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스웨이 백 문제는 다른 곳에서 다루기로 하고요. 여기서는 위팔 문제에 대해서만 살펴보기로 합니다. 이런 현상은 등결림, 어깨 뭉침, 목긴장, 팔뚝 두꺼워짐 등을 동반합니다. 결국 팔을 앞으로 들어올리는 근육이 약해지고 팔을 뒤로 당기는 근육이 강해지면서 발생한 문제이기 때문에 팔을 앞으로 드는 근육은 강화하고 뒤로 당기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팔을 뒤로 당기는 근육들은 광배근, 대원근, 극하근, 후삼각근, 소원근, 상완, 삼두근 등이 있습니다. 팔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근육은 전삼각근, 상완이두근, 단두, 오훼완근, 대흉근, 쇄골두 등이 있습니다. 이들 간의 균형 회복 운동 방법을 같이 보겠습니다.